되게 활동적인 에너지가 전체적으로 되게 강한 게 들어오는 운기라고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다고 하면 결과물이 되게 좋을 수 있거든요. 손재나 이별수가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또한 이별수, 또 가정의 불화, 직장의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욕심을 안 냈으면 좋겠고요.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는 조금 약간 운기가 괜찮아요. 그런 분들에서. 근데 한 가지 뭐냐면 욕심을 내지 말아야 해요. 안녕하세요. 이 뱀띠가 작년에 삼재가 나갔죠. 이 뱀띠 운이 그렇게 썩 나쁜 운은 아니에요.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올라가면서 되게 활동적인 에너지가 전체적으로 되게 강한 게 들어오는 운기라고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다고 하면 결과물이 되게 좋을 수 있거든요. 22살 신사생 같은 경우는 좀 사고수를 좀 조심하는 게 좋아요. 그 반면에 또 34살 기사생 같은 경우는 생각이 되게 좀 많을 수 있어요. 직장의 문제 뭐 이런 것들, 아니면 연애적인 문제 이런 것들. 그래서 결과물이 좋을 듯 하지만 결과물이 좋으려면은 그 대신에 내가 많이 활동적으로 움직이거나 아니면 또 예를 들어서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거나 또 많이 움직여야 되는 거라고 봐요. 그래야지만 결과물이 좋을 수 있으니까 34살 분들은 손재나 이별수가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46 정사생 남자분들은 특히 상가집, 상가나 악상, 아니면 사고수 젊은 분들 가신 상가 아주 조심하셔야 되고, 상복 입을 수 있는 상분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는데, 또한 이별수, 또 가정의 불화, 직장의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욕심을 안 냈으면 좋겠고요. 어떤 중요한 내가 갈림길에 섰을 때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의논을 한다든지 고민을 털어놓는다든지 사인을 하고 도장을 찍는 부분에 있어서 되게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58, 70세 또 을사생, 계사생들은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올이 지나가면 올보다는 내년이 훨씬 더 좋은 운기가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나이 드신 분들의 요즘에 부동산에 대해서 아마 궁금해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시기적으로는 되게 애매한 시기이기는 해요. 그래서 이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는 조금 약간 운기가 괜찮아요. 그런 분들에서. 근데 한 가지 뭐냐면 욕심을 내지 말아야 해요.
그러니까 합의점을 좀 찾아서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또 이렇게 합의를 보셔서 그렇게 해서 욕심을 내지 말고, 만약에 집을 판다 아니면 집을 산다 뭐 땅을 산다 가게를 한다 할 경우에 약간 적정한 선에서 해야지, 욕심을 냈다가는 그 위기가 지나가게 되면 또 다시 매매 운이 되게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, 또 예를 들면 너무 욕심을, 돈에 대한 욕심, 또 무슨 뭐 승진에 대한 욕심, 또 인연에 대한 욕심, 사귀는 사람한테 인연에 대한 어떤 욕심을 낸다든지 이런 거 했을 때 개인 잘못하면 구설수나 망신수를 또 관재수까지 끼울 수 있으니까 뱀띠분들 조심하시게 넘어가시길 바라고, 건강이 최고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내 가족부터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